평신도 주일에 순수한 의도를 오늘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평신도가 누구이며 평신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에 반해서 또 목회자는 어떻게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가 하는 이 모델들이 오늘 저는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모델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빌립보서는 모두 4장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에 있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낸 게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안에는 모델이 되는 평신도들이 여러 명 나와 있습니다. 부정적인 모델도 있고 긍정적인 모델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빌립보 교회를 살펴보면서 우리 교회와 비교해보고 또 나와 비교를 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순수성을 잃지 않은 순수한 평신도가 되고 목회자가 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고 함께 은혜를 받으며 멋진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을 하는 가운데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요즘 개척교회도 말들이 많은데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 바로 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 철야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바나바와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따로 세워서 세계 선교사로 파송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안수하고 보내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제1호 선교사, 제1호 전도자로 나오게 되는 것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입니다. 그게 사도행전 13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1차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 일정을 보면 안디옥에서 출발을 해서 실루기아로, 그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갑니다. 구브로 섬에 가면 오늘 우리말로 하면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이죠. 그리고 살라미로, 바보, 버가, 비시디아 안디옥. 이 비시디아 안디옥은 그 출발할 때 안디옥과는 다른, 동일한 이름이지만 다른 지역의 안디옥입니다. 그리고 이고니온에 갔다가 루스드라에 갑니다. 근데 루스드라에서 큰 사건을 당하죠. 그동안에 쭉 전도하는 과정에 유대인들이 계속 방해를 하다가 이 루스드라에는 다른 지역에 있는 유대인까지 몰려와서 사도 바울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래서 죽었다고 판단을 하고 축 늘어진, 죽었다고 생각한 그 사도 바울을 성 밖에다 내다 버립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깨어나서 다시 그 성에 들어가죠.
그래서 들어갔지만 거의 더 이상 있을 수 없어서 더베로 갔다가 더베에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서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과정이 제1차 전도여행입니다. 그리고 2차 전도여행, 두 번째 전도여행은 지금 왔던 것을 다시 뒤집어 가게 되는데 2차 전도여행 일정은 더베로 갔다가 루스드라고 합니다. 그 돌에 맞았던 그 루스드라에 갑니다. 그런데 그 루스드라에서 귀한 사람을 만나죠. 디모데를 만납니다. 디모데와 디모데의 그 할머니, 디모데 그 어머니를 만나면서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영혼을 가진 디모데를 만나서 아, 이 사람 복음의 일꾼이 되겠다 싶어서 사도 바울의 전도 사역을 돕는 평신도로 이 디모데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그때부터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바울을 돕는 동역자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약 10여 년간 이렇게 그 디모데가 사도 바울을 돕게 되는데, 자, 이렇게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데리고 그 다음 지역으로 갔는데 그 다음 지역은 사도 바울이 목표한 지역은 사도 바울은 워낙 큰 도시, 대도시 중심으로 선교를 목회를 했습니다. 주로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가장 큰 데가 어디냐? 지도를 놓고 보면 중국 땅이죠. 그리고 러시아 땅이죠. 지금의 중국 러시아 땅, 아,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쪽 방향을 정해놓고 가려고 하는데 성령님께서 막으십니다. 거긴 아니라는 거죠. 막습니다. 그럼 못 갑니다. 못 가고 어디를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 때 그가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환상 중에 마게도냐라고 하는 유럽의 도시, 유럽의 수도, 그 로마의 수도, 마게도냐라고 하는 곳에서 청년 하나가 건너와서 우리를, 바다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손짓하게 하는 그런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 유럽으로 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곧장 주저함이 없이 바로 배를 타고 갈아타고 이제 그 유럽 천문 마게도냐로 가기 위해서 육지로 첫 번째 도착한 곳, 거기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그래서 유럽 지역의 첫 관문, 그게 바로 빌립보죠. 그래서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갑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보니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기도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강가에 기도할 만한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강가에 갔는데 거기서 만난 사람이 자주장사 루디아입니다. 루디아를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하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랬더니 루디아가 복음을 영접하고 세례까지 받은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당신이 나를 주를 믿는 사람으로 알거든 우리 집에 와서 숙식을 해라. 숙식을 하면서 전도하셔라. 마음 놓고 전도해라. 이렇게 해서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의 집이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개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를 중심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복음을 전하러 가는 와중에 그 지역에 유명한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이 점쟁이 쪽집게처럼 잘 맞춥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이 점쟁이가, 이 귀신 들린 점쟁이가, 귀신의 힘으로 점을 치던 점쟁이가 사도 바울을 만나니까 꼬꾸라집니다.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죠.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해서 돈벌이를 하던 주인이 그만 돈벌이가 끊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이상한 교를 퍼뜨리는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을 고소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가에 끌려가게 되고 매를 실컷 두드려 맞고 그리고 감옥 안에 쳐넣지요. 그 상태에서 사도 바울이 그때 2차 전도여행 때는 실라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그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그 밤중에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소리 높여 찬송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서 감옥문이 다 열립니다. 그렇게 되니까 죄수들이 다 도망을 가죠. 간수가 지키고 있다가 죄수들이 도망가니까 이제 다 끝났구나, 죽었구나. 그리고 이제 자결하려고 하는 그때에 사도 바울이 아니다, 우리 여기 있다, 우리 도망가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감동을 받고 그 간수가 사도 바울 일행을 초청을 해서 자기 집으로 가서 다 씻기고 그리고 음식을 접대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관에서 연락이 오죠. 그때 사도 바울이 항의를 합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데 법 잘못을 묻지도 않고 매부터 때리는 게 어디냐. 그때 그들이 벌벌 떨죠. 큰일 났죠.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건드렸으니. 그래서 그들이 정중하게 우리 도시를 제발 좀 떠나달라. 그렇게 해서 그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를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유럽의 마게도냐로 가서 전도하기 위해서 그 시작을 전도하기 위해서 첫 성에 도착한 게 빌립보고, 그 빌립보에 이렇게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생겨났는데, 이 빌립보 교회는 그때부터 사도 바울과 끈끈한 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전도를 하면 이 빌립보 교회는 계속해서 선교 헌금을 보냅니다. 그래서 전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든지 사도 바울이 그 순교를 당할 때까지 변함없이 사도 바울을 계속해서 지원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서를 쓰게 된 동기는 사도 바울이 한 전도여행을 시작한 지 한 10년쯤 지났을 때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복음 전한 죄 때문에 갇히죠. 1차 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감옥에 갇혔으면 뭘 먹고 어떻게 살아가냐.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또 헌금을 걷어가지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의 편에 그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그 선교헌금을 가지고 로마 감옥을 찾아옵니다. 그 빌립보로부터 그 먼 거리인데 그걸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사도 바울을 뒷바라지하죠. 옥바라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달만 하고 가도 되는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거기서 남아있으면서 계속 사도 바울을 보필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에바브로디도가 선교 헌금을 전달하러 왔다가 사도 바울을 보필하다가 그만 중병이 듭니다. 죽을 병이 듭니다. 오늘 우리말로 말하면 못 고칠 암에 걸렸다든지 이 죽을 병이 걸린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비상이 됐습니다. 사도 바울 큰일 났습니다. 나 도와주러 왔다가 나 돕는 중에 저렇게 병이 걸려 죽게 되면 빌립보 교인들은 얼마나 또 걱정하겠습니까? 또 빌립보 교인들은 아니 사도 바울을 도우라고 보냈는데 도우라고 간 사람이 거기서 병들어 죽으면 그러면 그게 전도길을 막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온갖 걱정이 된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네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를 회복시켜 주셨다고. 그래서 죽을 병에서 그가 고침을 받습니다. 이제 건강해집니다. 그러고 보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인들이 몹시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빨리 가라. 빨리 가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 좋은 소식을 전해줘라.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을 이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면서 그 편에 빌립보 교인들에게 고맙다고 편지를 보내게 된 게 그게 빌립보서입니다. 갈라디아서라든지 고린도전서라든지 교회 분열이 있고 또는 이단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 교회를 막 책망하거나 가르치거나 이러기 위해서 편지를 쓰는데 빌립보 교회에는 어떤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늘 좋은 관계에 있는 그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해서 빌립보 교인들한테 고마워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 편에 편지를 보내게 되는 게 빌립보서입니다. 이 빌립보서 안에는 여러 그 평신도들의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 그 평신도 중에 오늘 저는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빌립보 교회 전체를 생각하면서 이 평신도의 모델을 찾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첫 번째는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인데 디모데는 조금 전에 설명한 대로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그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디모데를 만납니다. 디모데를 만나서 이처럼 좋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그를 자기를 돕는 사람으로 그를 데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평신도로서 사도 바울의 그 전도 여행을 돕는 사람으로 사도 바울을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이 디모데는 나중에 한 10년이 지나서 한 5, 6년 정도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나와서 그 로마 감옥에 풀려나와서 이제 제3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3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디모데도 같이 가죠. 그랬다가 에베소라고 하는 곳에 들러서 에베소 교회에 목회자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동안 훈련시킨 디모데를 목회자로 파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가 되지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 담임 목사가 된 그 디모데에게 편지를, 너는 교회를 어떻게 치리하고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돌봐야 되는지, 목회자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편지를 보낸 것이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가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디모데는 이렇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주 믿거라 하는 사람, 정말 분신 같은 사람, 그리고 아들 같은 사람이 이 디모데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으로 낳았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 정도로 디모데와 사도 바울은 아주 끈끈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는 선교헌금 가지고 왔다가 병고침 받고 이제 자기네 교회로 돌아가지만, 빌립보 교인이라 돌아가지만, 디모데는 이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 디모데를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디모데를 통해서 교회를 좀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게 되는데 처음부터 디모데를 보낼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마땅한 사람을 주변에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마땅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게 되는데, 보내고 싶어 하는데 빌립보서 2장 19절로 20절에 보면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바라고 있다. 왜냐하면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사람밖에 내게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가 생겨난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다 지켜봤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다녔으니까. 그래서 지켜봤고 그 이후에도 몇 번씩 빌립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를 잘 알고 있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마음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사도 바울의 마음을 전할 수도 있고 그들의 마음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디모데가 적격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적격이라서 내가 보낸다, 그럼 이해가 되는데 사도 바울은 이 사람밖에 내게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이 사람밖에 없을까? 이만한 사람이 없다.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 이만큼 적격인 사람이 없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만큼 당신도 빌립보 교회도 알고 내 속도 알고 그래서 적격이다 이렇게 말하면 좋은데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는 까닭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21절에 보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이 다라고 말한 거 보니까 한두 명은 아닌 것 같고 여러 사람들한테 자, 빌립보 교회 가서 빌립보 교회 소식을 좀 알아오고 빌립보 교회에게 가라고 이렇게 부탁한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한테 개별적으로 부탁을 했어요. 우리 신현랑 권사님한테 또 뭐 이 장로님한테 누구한테 여러 사람한테 부탁을 했더니 내가 유치원 운영하는데 어떻게 내가 유치원 교사한테 가냐? 못 간다. 그리고 이래서 못 간다, 저래서 못 간다, 이래서 못 간다, 저래서 못 간다. 다 자기 일이 바빠가지고 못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돌아보니까 이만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자, 다 자기를 구하고 그랬습니다. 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먼저 생각하고. 사실은 이 말이 오늘 우리 평신도로서 디모데가 목회자를 도우면서 목회자가 믿을 만한 사람이 된 게 디모데였다. 디모데는 왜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 되었는가? 다 자기를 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뒷전에 있고, 그러니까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게 우선이어야 되는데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선은 자기 일이죠. 자기 직장, 자기 일, 자기 일이 먼저고, 그리고 이 일하고 저 일하고 시간이 나서 언제쯤 시간이 된다. 그러면 시간이 되면 하고 시간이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신실하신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 그래도 해야죠. 어떤 권사님은 제가 뭘 부탁을 했을 때 목사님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언제라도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제 마음이 얼마나 기쁘는지 몰라요. 그렇다고 그분한테 맨날 뭘 부탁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말하는 자세가 중요하잖아요. 아니, 주님의 일이 먼저죠. 아니, 제가 그 열일제에서 그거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자기 일에 바빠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자기 거 먼저 해놓고 나머지를 드려요. 하나님은 나머지를 받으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데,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고 했죠. 그러면 사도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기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는가? 자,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빌립보서 2장 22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의 신앙의 성격이 어떠냐면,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자식이 아버지 앞에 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일을 그렇게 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쉽지 않잖아요. 내가 판단해 보니까 이렇다, 내 입장에서는 이렇다고 모두가 다 자기 입장에서 말하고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데, 지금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자식이 아버지 하는 것처럼 그렇게, 물론 요즘에 보면 자식이 아버지한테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순수하게 아버지에게 효도하는 이 정말 효자처럼 그렇게 자식이 아버지 하는 것처럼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섬겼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1장 3절로 5절의 말씀을 보면 디모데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디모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밤낮 간구하는데 쉬지 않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렇게 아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러니까 지금 디모데의 신앙의 성격은 청결한 양심, 깨끗한 양심이, 그러니까 이 조상적부터 내려온다는 건 신앙의 대를 이어서 그렇게 가져온다는 거죠. 각 집안 집안마다 보면 신앙의 틀이 있어요. 신앙의 틀. 섬기는 방법도 이렇게 그 집안마다 분위기가 좀 비슷한 부분이 다 있죠. 근데 지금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의 신앙의 가정의 분위기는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청결한 양심으로. 청결한 양심으로. 이 청결한 양심이 도대체 뭘까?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람이라. 내가 너 보면 기쁨을 얻겠다는 거죠. 그렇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기쁨을 주는 사람이 디모데인데, 자, 한 절 더 넘어가 보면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는 내가 왜 너를 보면 그렇게 기쁘냐 하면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 외할머니에게 있더니 그게 네 어머니 유니게에게 거짓 없는 믿음이 전달이 되고 그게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러니까 디모데는 어떤 신앙의 성격이냐면 거짓 없는 믿음. 이 거짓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순수하고 깨끗한. 동기가 깨끗해요. 동기가 순수한 거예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이름을 위해서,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내 이름 때문에 뭐 다른 목적으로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순수하게 주님을 생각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디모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모데를 생각하면 마음이 걸릴 게 없어요. 저 자식도 저래서 그러는구나. 아유, 저것도 자기가 뭐 하려고 그러지? 이런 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 디모데를 생각하면 그저 마음이 한없이 기쁘고 감사한 거죠.
그렇습니다. 저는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우리가 이 순수한 신앙을 본받아야 된다. 우리 광염교회 성도님들이 디모데와 같이 거짓 없는 믿음, 청결한 양심, 정말 순수한 깨끗한 동기를 가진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 4장 15절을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빌립보 사람들아, 빌립보 교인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느니라. 우리가 인도의 김대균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을 지원하고 있는데 근 20년 지원했어요. 그분한테 언제 한번 가니까 그분이 극진하게 접대를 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까지 그러냐 그랬더니 우리 10만 원밖에 못 보내는데 그러냐 그랬더니 대부분 2년 3년 하다가 다 끊어지는데 우리 교회는 20년을 변함없이 지원해 줬다는 거예요. 그런 목회자가 없다는, 그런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정말 고맙다고 그렇게 표현한 모습을 보면서 이 빌립보 교회가 그런 교회였어요. 빌립보 4장 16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 나누는 교회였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코로나19를 거치면서 반성을 하게 됐어요. 우리 교회들은 너무 교회 안에서만 사랑을 나눴다. 우리끼리만 사랑을 나눴다. 우리가 교회와 관련된 선교단체, 교회와 관련된 곳에만 지원을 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보니까 우리가 세상을, 우리 지역사회를, 우리 세상을 어떤 조건 없이 순수하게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기 위해서 세상을 섬겼더라면 이번 코로나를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존중을 받고 우리 교회가 칭찬을 받으면서 부흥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반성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평신도의 삶의 자리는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게 성도의 본질입니다. 그게 평신도의 삶의 자리입니다. 목회자하고 똑같이 하거나 목회자가 할 일을 대신하는 게 평신도가 잘하는 게 아니라 평신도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일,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세상은 우리 교회의 사랑과 섬김과 봉사의 손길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 섬길 때 우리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평신도주일을 맞이해서 순수함을 회복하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